매달 꼬박꼬박 들어오던 34만 원이 갑자기 뚝 끊긴다면 어떨까요? 어제까지만 해도 통장에 찍히던 기초연금. 그런데 오늘 아침 잔고는 0원. 혹시 내가 뭘 잘못한 건가? 라는 생각이 들겠죠. 놀랍게도 이게 단순한 상상이 아니라 지금 대한민국 곳곳에서 실제로 벌어지고 있는 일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우리의 부모님, 그리고 언젠가는 우리 자신에게도 다가올 기초연금 제도 전면 개편 이야기를 해보려 합니다. 듣기만 해도 딱딱하고 어려울 것 같죠? 그런데 이 제도 지금 이 순간에도 수많은 어르신들의 삶을 좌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기준은 때로는 너무도 불합리하게 적용되고 있죠. 지금부터 제가 기초연금이 끊기는 세 가지 황당한 이유를 차례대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통장을 스쳐간 돈 때문에 끊기는 경우입니다. 서울에 사는 한 어르신, 자녀가 해약한 보험 환급금 800만 원을 잠시 부모님 통장에 넣었다가 바로 빼갔습니다. 잠시 들렀다 간 돈이었죠. 그런데 행정 시스템은 이걸 재산 증가로 판단했습니다. 결과는요? 바로 그달부터 기초연금 지급 중단. 실제로는 생활 수준이 전혀 달라지지 않았는데도 서류에 기록이 남는 순간 부자로 분류돼버린 겁니다. 이런 어이없는 일이 얼마나 자주 일어나는지 모릅니다. 두 번째, 내 차도 아닌데 끊기는 경우입니다. 경북에 사는 한 어르신은 아들이 사업대출을 받기 위해 아버지 이름으로 2500cc SUV를 샀습니다. 차는 아들이 몰고 다니죠. 그런데 서류상 소유주는 아버지. 행정 시스템은 냉정합니다. 차량 가액이 기준을 초과하는 순간 어르신은 고가 자산 보유자가 되어버리고 기초연금은 즉시 중단됐습니다. 도와주려다 오히려 내 노후가 무너지는 상황, 정말 황당하지 않나요? 세 번째는 더 황당합니다. 바로 부부 감액 제도입니다. 부부가 둘 다 기초연금을 받으면 함께 살면 생활비가 절약된다는 이유로 각각의 연금에서 20%가 깎입니다. 문제는 현실은 그렇지 않다는 거죠. 의료비, 약가, 통신비, 교통비 다 따로 나갑니다. 오히려 혼자 사는 것보다 돈이 더 많이 들기도 합니다. 그런데도 부부라는 이유만으로 연금을 덜 받는 참 불합리한 제도인 겁니다. 이렇게 억울하게 기초연금을 잃어버린 어르신들의 사례가 쏟아지자 국회가 결국 움직였습니다. 지난 8월 여야가 만장일치로 합의했습니다.
바로 기초연금 제도의 전면 개편이죠. 앞으로는 단순히 소득 하위 70% 같은 기준만 보는 게 아니라 실제 생활비, 지역 차이, 가족 구조까지 모두 반영해서 정말로 필요한 분들에게 기초연금이 돌아가도록 제도를 바꿔나가겠다는 겁니다. 즉, 지금까지는 운 나쁘면 잘리던 제도가 앞으로는 조금 더 현실에 맞게 바뀔 가능성이 생긴 거죠. 그럼 이 변화가 우리에게 어떤 의미일까요? 누군가는 혜택을 잃습니다. 또 누군가는 새롭게 받게 됩니다. 내년부터는 지금과 전혀 다른 기준이 적용되기 때문에 오늘의 수급자가 내일은 대상에서 제외될 수도 있고 오늘 억울하게 탈락한 사람이 내년엔 새로 혜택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나는 지금 받고 있으니 괜찮아라고 안심할 때가 아닙니다. 혹시라도 당신의 부모님 혹은 당신 본인의 연금이 새로운 기준에 걸려 중단될 수 있으니까요. 이제는 미리 대비해야 합니다. 내 노후를 위해, 부모님의 노후를 위해 반드시 확인하고 준비해야 할 시간입니다. 기초연금 제도 개편, 누군가에겐 희망이지만 또 다른 누군가에겐 위기가 될 수 있습니다. 과연 여러분의 연금은 계속될까요? 아니면 끊길까요? 변화는 이미 시작됐습니다. 여러분은 준비되셨습니까? 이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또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